뭐 예를 들면 포도송이 같은 거, 이럴 때는 로또보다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로또도 사도 괜찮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저도 이제 꿈을 좀 자주 꾸는 편인데 내가 꿈을 꾼 게 좋은 꿈인지 아닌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.
음.
이제 선생님께서 많이 생각하시는 아, 이 꿈을 꾸면은 당장 로또를 사도 좋다.
있지요. 예, 예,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꿈속에서 애기들을 본다든지, 애기들이 나한테 뭐를 준다든지, 쉽게 말하면 일곱 살 미만 아가들이 나와서 뭐를 준다든지 이랬을 때는 로또 사십시오. 그리고 또 하나, 제일 쉬운 예로 우리들이 많이 꾸는 꿈이 있죠. 태몽이라고 그러죠. 복숭아를 본다든지 사과를 본다든지 이런 것도 역시 태몽일 수도 있지만 아닌 경우도 많이 있어요.
어, 좋은 쪽, 좋은 것 같아요.
예, 그렇죠. 뭐 예를 들면 포도송이 같은 거, 이럴 때는 로또보다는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어요. 로또도 사도 괜찮아요. 또 하나는 뱀꿈이 있어요.
그럼 뱀이 나오면 안 좋은 꿈 아니에요, 선생님?
아니에요. 그런 말 나올까봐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 뱀꿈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뱀이 허물 벗는 꿈, 뱀이 여러 가지 나온 꿈, 뱀한테 물리는 꿈, 뱀이 내 몸을 감싸고 있는 꿈, 여러 가지 꿈이 있어요. 근데 뱀꿈도 좋은 꿈이 있습니다. 특히 악재 뒤에 호재가 온다 그러잖아요. 뱀꿈도 마찬가지입니다. 악재 뒤에 호재가 옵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 뱀한테 물렸다, 나쁜 꿈 아니에요.
음.
음, 좋은 꿈입니다. 해석을 하자면은 뱀한테 물렸다고 해서 어떤 뱀한테 물렸느냐, 뭐 큰 뱀한테 물렸느냐, 작은 뱀한테 물렸느냐, 거기에 따라서 또 꿈 해몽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구렁이한테 물렸느냐, 그리고 구렁이가 나를 받치고 있는 꿈이 있어요. 나를 바라보고 있는 꿈, 이런 꿈 같은 경우는 안 좋은 꿈입니다. 진짜로 좋은 꿈은요, 뭐가 있냐면 호랑이 등에 타고 어딘가 가는 꿈, 예, 아니 뭐 용이나 이런 거, 그런 꿈은 일반인들은 굉장히 꾸기가 힘들어요.
듣기만 해도 제가 좋은 꿈 같네요.
그런 꿈은 굉장히 힘들고, 진짜 좋은 꿈, 특히 총각들이 좋아하는 꿈이 있어요. 무슨 꿈이냐, 몽정이라 그러죠. 이런 꿈은 솔직히 안 좋아요. 근데 뽀뽀하는 꿈, 이런 꿈은 좋습니다. 가벼운 스킨십 정도 하는 꿈, 이런 꿈은 괜찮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그건 내가 조만간에 애인을 만나, 만나든지 새로운 인연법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꿈입니다.